그리고 이것도 공시가 1억 미만 뭐 그런 거죠. 네. 신안 비치팰리스. 이게 위치가 괜찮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게 북항 쪽이거든요. 북항. 여기 보시면 되게 먹을 데가 많아요. 북항. 북항 아닌가? 북항 맞는 것 같은데. 예. 여기 낯설지? 아, 여기가 북항이구나. 여기 보시면 여기가 그 아파트잖아요. 예, 보시면 여기 회센터도 엄청 많고, 제가 되게 자주 가는데요. 회 먹을 때 목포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네, 목포 갈 때마다 이렇게 회 먹으러 많이 가요. 가격도 저렴하고 스키다시가 되게 좋아요. 엄청 많죠. 제가 많이 가는 데는 약간 좀 북항 시장 쪽으로 많이 가요. 이쪽으로 가면은 북항 시장이 있거든요. 예, 여기. 저는 이쪽 많이 가요. 여기 2층 갈 때도 있고, 요즘에 많이 가는 데는, 예, 요쪽으로 많이 가요. 예, 저희 천지수산 여기 많이 가요. 예. 사장님이 내가 소개해준 거 아시려나? <laughs> 천지수산 가서 요즘엔 거의 먹고 있어요. 그럼 여기 2층 가서 그냥 먹는 건데, 근데 좀 아쉬운 게 바다가 이게 딱 보이게 해야 되잖아요. 근데 바다의 테라스 쪽에 자꾸 이렇게 짐을 놔. 약간 바다 쪽이 좀 잘 안 보이는 게 좀 단점입니다. 하여튼 여기 회센터 요런 데도 있고, 회센터 바로 앞에 있는 그런 아파트예요. 여기가 회센터잖아요. 예. 회센터랑 한 1분 거리, 엄청 가깝죠. 예. 여기도 거의 새 아파트고, 여긴 거의 완전 붙어 있어요. 근데 너무 붙어 있으면 술 취한 사람들 많은데 좀 불편하잖아요. 약간의 거리가 있는 이쪽이 나은 것 같아. 여기에 있는 신안 비치팰리스 1차 아파트예요. 가격이 너무 싸요. 8,600만원. 이게 이런 거 보면은 <laughs> 전 되게 사고 싶더라고요. 아니 이게 8천만원 밖에 안 해? 하고 막 아파트인데. 그리고 여기 당연히 비규제 지역이에요. 대출이 무주택자 아니라도 좀 나와요. 그리고 무주택자 같은 경우는 한 8,600이면 한 60%, 70% 나올 거예요. 그럼 이거는 내 돈 한 4천만 원 정도 있으면 충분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, 그냥 이거 4천만 원 없다 생각하고 사놓으면 갈 때마다 회는 실컷 먹겠죠. <laughs> 이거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가 또 이렇게 북항 쪽에 이게 무슨 대교, 목포대교인가? 예, 목포대교. 여기가 경치가 되게 좋거든요. 밤에 야경도 되게 멋지고, 네, 멋지죠.
저 그냥 애기들 데리고 가면 드라이브 삼아서 목포대교 이렇게 한 번씩 건너갔다 오거든요. 여기가 그냥 바로 집 앞이에요. 네. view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그 아파트에서 하여튼 되게 좋습니다. 여기서 view는 하여튼 이쪽에 다 이게 바다거든요. 목포. 그리고 여기 신안 앞바다고 이런 데 나온 아파트거든요. 이런 데 이런 새 아파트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하죠. 이건 몇 년 됐지? 새 아파트는 아니네. 03년이니까 거의 20년 정도 됐네요. 네. 지하주차장 연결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싸니까 너무 싸죠. 목포가 되게 좀 많이 힘들었어요, 그동안. 아주 많이 힘들었어요. 공시지가 한번 볼까요? 남악신도시가 들어오면서 입주 물량이 터져가지고 계속 하락했어요, 아파트 가격이. 그래서 지금까지 왔는데 너무 싸죠. 매매 한번 가격 한번 볼게요. 네. 탑층. 전 탑층이 좋더라고요. 전망도 좋고. 근데 북쪽으로 이렇게 나지 않은 한은 하여튼 시세는 1억 4천. 그러니까 좀 크기가 면적순 작은 거 없나? 아, 작은 게 없네. 근데 이거보다는 여기 나온 매물이 좀 작아요. 59제곱미터가 나왔거든요. 여기 있는 건 84제곱미터니까 하여튼 그런 데 있는 아파트입니다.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보세요. 저는 사실 사고 싶은데 참아야죠 뭐. 돈도 없고.